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돈이 많아도 행동하는 태도에 따라 돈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순한 외모나 소비 때문이 아닌 것이죠. 높은 연봉과 좋은 차를 타고는 있지만 수준이 낮아 보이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소개합니다. 1. 이런 사람들은 돈 얘기를 자주 꺼냅니다. 은근 돈 자랑을 하고 싶어서 그렇죠. 모든 일에 있어서 돈이 첫 번째 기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존재감을 만들려는 사람입니다. 2. 지나친 허세를 부립니다. 돈이 진짜 많아도 자신감이 부족하다면 겉으로 드러내는 외모로 치장을 합니다. 자존감보다 허영심으로 사는 사람이죠. 3. 무례한 행동을 의식하지 않고 합니다. 돈이 있다고 해서 사람의 수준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재력이 있다 할지라도 무례하게 행동해도 되는 것은 절대 아니죠. 4. 사람 관계에서 서열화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우선이 된다고 착각합니다. 결국 돈으로 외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돈이 넉넉하지 않아도 품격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